안녕하세요. 건우건이 이십삼 기 김수민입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전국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특히 수시 모집 기간을 앞두고 있는 요즘 시기에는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어느 학교에 어떤 전형에 지원해야 할지, 또 자기소개서는 어떻게 써야 할지, 수능 공부 시간은 어떻게 배분해야 할지 참 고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입시 준비에 코로나십구 상황까지 겹쳐 더욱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요. 건국대학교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에 따라 학생부 종합전형, 케이유 논술우수자 전형, 케이유 체육특기자 전형에 변동사항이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떤 변동사항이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수시 전형 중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에는 학교 생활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전형이다 보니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분들 학교도 제대로 못 가시고 활동도 많이 못 하셔서 걱정 많으실 텐데요. 건국대학교에서는 코로나로 인한 수험생들의 불이익을 방지하고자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 평가 시 학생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다는 점을 감안해 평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니 코로나로 복잡했던 마음을 조금은 가라앉히고 자기소개서와 수능 준비에 더 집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중 케이유 자기추천, 사회통합, 특성화고 졸업자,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은 일 단계 합격자를 대상으로 면접평가가 진행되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 건국대학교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차원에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를 비대면 평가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면접 대상자들은 건국대학교 서울 캠퍼스의 오 대 화상 면접 시스템을 통해 면접관과 각기 다른 장소에서 면접을 치르게 됩니다. 처음으로 실시되는 면접 방식이다 보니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저도 작년에 면접 준비하면서 면접관들을 직접 보니까 더 긴장되고 위축됐던 기억이 있는데요. 오히려 면접관을 직접 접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조금은 부담을 내려놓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면접평가에서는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가 매우 중요한데요. 카메라를 면접관의 눈이라고 생각하고 응시하면서 답변하는 연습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평가는 지원자 한 명을 대상으로 면접관 두 분이 개인당 십 분 내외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름, 수험번호, 고교명을 가리는 블라인드 면접이기 때문에 교복을 착용하면 안 되겠죠? 평가 기준은 전공적합성, 인성, 발전 가능성으로 이전과 동일하며 서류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고 인성을 평가하는 과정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면접평가 일정은 전형별, 모집 단위별 상이하기 때문에 화면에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케이유 논술우수자 전형에도 변동사항이 있는데요. 바로 논술고사 시작 시간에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집단 감염을 예방하고 방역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고자 응시 수험생들을 분산시키기 위함인데요. 자연계열의 경우 A조와 B조로 나뉘어서 각각 오후 두 시와 오후 다섯 시 사십 분에 시작될 예정입니다. 인문사회 계열의 경우 기존 오전 열 시였던 시작 시간이 오전 아홉 시 이십 분으로 사십 분 앞당겨졌습니다. 논술고사 시작 시간에는 변동이 있지만 계열별 문항수와 문제를 푸는 시간에는 변동이 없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유 체육특기자 전형입니다. 이 전형이 실기 실적이 중요하다 보니 코로나로 인해서 영향을 더 많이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코로나십구로 입시 준비에 차질을 빚은 수험생들을 배려해 오 퍼센트 반영하던 비교과 출결에 대해 전원 만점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전체 전형 일정은 영상 맨 마지막에 표로 띄워드릴 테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코로나로 인해서 입시 정책에 여러 변화가 생겨 많이 혼동스러우시죠? 수능이 연기되는 일도 생기고 면접도 전례 없는 방식으로 진행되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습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모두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에서 좋은 결과가 있길 바라며 내년에는 캠퍼스에서 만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캠퍼스에서 만나요.